많은 사람들을 위해 더 좋은 뉴스를 전달하겠습니다.
지식교양 전문 채널 시선뉴스입니다.
그리고 또 한 가지는 굉장히 예민한 문제인데 <laughs> 음, 중고차를 작업을 하는 이유.
어떤 문제인가요? <laughs>
그 알선소들이
왜, 왜죠? 왜 중고차를 이렇게 판매를 권할까요?
신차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. 가격에 대해서. 고지가 돼 있거든요. 근데 어, 이거 되게 예민한 문제지만 얘기할래요, 저. <laughs> 중고차는 솔직히 그 매매상에서 얼마에 가져왔는지는 차주님은 알 수가 없어요. 그쵸? 본데 이제 초보자분들이 실수를 하시는 것 중에 가장 큰 게 이제 뭐 A라는 회사가 있고 B라는 회사가 있어요. 똑같은 일이에요. 똑같은 일에 뭐 톤수도 똑같고 다 똑같은데 어? 여기는 구천만 원. 어? 말해도 되나요? 어? 말해도 되나요? 어? 말해도 되나요?
아, 네.
네. <laughs> 구천만 원.
<laughs> 다 말해, 다 말하고서 말해도 되나요?
<laughs>
하는 건 뭐죠?
A는 구천만 원, B는 이제 뭐 팔천오백만 원 이렇게 나와 있어요.
<laughs>
분양가가. 그러면 어디 가실래요? 진아 씨라면? 또
뭐 가격만 본다면 팔천오백만 원이긴 한데, 근데 의심이 가죠.
그렇죠. 진아 씨는 나와 그동안 공부를 했기 때문이에요. <laughs> 초보자분들은요, 구천만 원과 팔천오백짜리 있으면 두 번도 생각 안 하세요. 팔천오백으로 가시거든요. 더 저렴한데, 백만, 단돈 백만 원이라도 저렴한데 가게끔 돼 있어. 그건 누구나 마찬가지겠죠. 근데 문제는요, 아셔야 될 건 금방도 말했지만 싸고 좋은 건 없어요. 그 회사가 뭐 자선단체도 아니고 봉사단체도 아니고 굳이 구천만 원짜리 차를 팔천오백에 분양을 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. 그렇잖아요. 구천만 원짜리는 구천만 원에 대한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요. 팔천오백짜리는 또 그만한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을 하셔야지, 일로 오셔서는 어 똑같은 건데 저기는 구천에 하더라고요. 어 여기 나쁜 회사네요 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신차를 <laughs> 권해드리는 거예요. 중고는 그 차가 얼마인지를 알 수가 없다라는 게 문제인 거예요.
이게 단순히 하루 이틀 운전해서 다니는 것이 아니고 내 직업이 되고 또 이게 십 년, 십오 년까지 해야 된다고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차라는 점 때문에 신차를 권하는 거다라는 말이군요.
네.
여기서 맞다 아니다 질문 퀴즈. 이하나는 신차 브로커다?
아니다. <laughs> 절대 아니다.
<laughs> 네, 아니라고 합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요, 또 중고차가 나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. 오 년 이하로 본인의 계획이 따로 있다면 그거에 맞는 중고차 선택하시면 되지만, 그렇지 않을 경우는 오히려 중고차와 신차를 좀 더 신중하게 판단하시는 것이 더 올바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. 그럼 저희는 상담 코너에서 만나보도록 할까요?
네.
만나볼게요.
안녕. <laughs>
네, 오랜만에 함께하는 상담 코너입니다. 긴장되시죠? 오랜만이라.
아이고, 긴장돼.
<laughs> 기분이 좋으세요?
<laughs>
저희 지난해 팔월이었어요. 방송 최초로 지입차분들 만나는 걸 우리가 했잖아요. 방송 최초입니다. 아주 멀리까지 가서 만나봤는데 어, 궁금했던 내용들 차주들 통해서 들으니까 실제로 굉장히 좋았다라는 걸 저도 전화로 받기도 했어요. 근데 그래서 어떤 한 분이 이병헌 차주님의 말을 듣고 한번 실천을 해보셨대요. 그게 뭐였냐면
고속도로 휴게소 가면 그 회사 소속되어 있는 차들이 꽤 많이 다닙니다. 그래서 쉴 때 가서 한번 여쭤보는 거죠.
어, 역시 베테랑은 다르세요. 영상 보셨죠? 이병헌 차주님이 차에 대해서 잘, 회사에 대해서 잘 선택이 안 됐을 때 휴게소를 갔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직접 가보셨대요. 근데 띠리링! <laughs> 현실은 생각한 거랑 조금 달라서 너무 당황스러웠다. 아니, 휴게소 가라고 해서 갔는데 친절하지 않았다. 잘 얘기, 알 수 있는 게 없었다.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거냐? 라고 항의 아닌 항의를 해주셨거든요. 상담입니다.
네. <laughs> 섣불리 처음 보는 사람한테 호의적으로 해준다라는 것 자체가 그거는 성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
혹은 너무 전투적으로 가신 거 아닐까요?
그렇죠. 그럴 수도 있죠.
이거 좋아요? 이거 어때요?
네.
뭐 이렇게 하셨을까요?
안 봐도 훤해요. <laughs> 그러니까 굉장히, 그러니까 저 웃으면서 이렇게 다가설 때, 섰을 때 이제 받아주시는 분을 운 좋게 만난다면 이제 다행이지만 대부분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도 질문을 받는 입장에서도 이렇게 좀 그렇게 둥글둥글 유한 성격을 갖고 계신 분이 타이밍이 맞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
음.
일단 일 번은 그건 거고요. 그리고 두 번은, 두 번째는 어쨌거나 그 휴게소는요, 잠시 거쳐가는 곳이잖아요.
네.
휴게소 말 그대로 우리 기사님들이, 우리 차주님들이 쉬었다 가는 곳이에요. 그런데 이제 거기에 와서 그분들은 알아요. 왜냐면 본인도 그렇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인생에 걸려 있다라고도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. 근데 그런 공간에서 무슨 제가 상담해드리듯이 이제 아 이건 어떻고 저떻고 뭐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상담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. 그리고 물어봤을 때 누군가가 어, 뭐 어떤가요? 라고 물어봤을 때 뭐 어느 정도 아는 상태에서 어느 정도 기본적인 뭐 그분이 질문하는 사람이 기본적인 뭐 아웃라인 정도는 잡고서 설명을 한다고 한, 아, 질문을 한다고 한다면 질문 받는 입장에서도 대답하기가 쉬워지는데 정말 백지 상태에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무작정 지입차는 어떤가요?
그렇죠. <laughs> 아.
<laughs> 어, 뭐 이렇게 여쭤보신다면 당연히 이제 기사님들이, 우리 차주님들이 설명을 할 수가 없죠. 저처럼 상담하는 분도 아니고.
맞네요. 이병헌 차주님 같은 경우는 사실 경력이 꽤 오래 되셨다가 다른 사업을 하고 다시 지입차를 하셨기 때문에 지입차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을 많이 알고 있으셨어요.
음. 그렇죠.
그래서 이병헌 차주님 같은 경우는 한 인사 몇 마디 정도만 나눠봐도 그 느낌을 알 수 있었다라고 하셨거든요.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아무것도 모르고 지입차가 뭐예요? 라고 차주님께 여쭤본다면 일을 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당연히 섣불리 이렇게 친절하게 얘기는 못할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은 좀 드네요.
네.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하고 가셔서요. 만약에 좀 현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를 듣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가시는 분이라면 그냥 커피라도, 따뜻한 커피라도 한 캔 이렇게 건네면서, 아, 사실은 제가 이 일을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좀 조언이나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 정도 좀 제가 들을 수 있을까요? 라고 한다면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이제 좀 쉽게 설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, 대부분 그런 설명, 그런 질문을 안 하시는 게 문제라는 거죠.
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기본적인 내용에 대한 공부는 저희 방송 통해서 아주 많거든요. 다 숙지하시면 되고요. 그래도 궁금하다면 여러 군데 운수회사를 통해서 매니저와 직접 상담을 해보는 게 더 먼저일 것 같아요.
음.
그러고 나서도 회사에 대한 선택이 서지 않을 때, 그때 휴게소를 간다면 어떤 회사의 어떤 차주님이냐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.
음.
그런 거에 대해서 좀 느낌으로 회사를 선택할 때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우선 가장 기본적인 건 많이 공부를 <laughs> 하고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. 아마도 예상컨대 조금 전투적으로 아무것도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로 휴게소를 가셨기 때문에 이렇게 또 전투적으로 저한테 연락을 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, 물론 그렇지 않으신 분도 있지만 조금은 조심스럽게 다가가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. 네, 다 저처럼 인상이 좋지 않아요. <laughs>
그럼 상담을 빨리 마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그럼 하나씩 저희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죠.
음. 음, 그럴까요?
네, 네, 다음 시간에 뵐게요.
음.